오늘은 인텍스 프리즘 원형 수영장을 같이 설치해보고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프리즘 원형 수영장은 안정적이고 물놀이하기 좋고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프리즘 원형 중에서 지름 사 점 이칠 미터에 높이 일 점 영칠 미터인 모델명 이육칠이공 케이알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구성품들을 확인해 주세요. 설명서 덮개, 풀장 스트랩과 바, 천 갤런 카트리지 필터 펌프, 풀장 라이너, 깔개, 배수구 어댑터와 입출수구 마개, 사다리, 그리고 프레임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바닥을 준비하고 필요하면 평탄화 작업을 합니다. 매끈한 바닥은 이물질을 쓸어주고 잔디나 땅은 수평계를 이용해서 수평이 맞는지 확인하고 풀장 라이너, 즉 천이 손상되지 않도록 돌, 자갈, 뾰족한 것들을 제거해주세요.
수평이 맞지 않는 땅은 흙을 고르거나 수평 몰탈 등으로 평탄화 작업을 해주세요.
수평이 안 맞으면 풀장이 불안정하고 한쪽으로 기울 수 있어요. 그리고 진흙, 모래, 무른 땅에는 설치하시면 안 됩니다. 또 매끈하지 않은 바닥에는 풀장 매트 등을 깔아서 풀장 바닥면을 보호해주세요. 세 번째로 풀장 라이너를 설치해 볼까요? 먼저 세트 구성품인 바닥 깔개를 깔아줍니다. 라이너, 즉 풀장천은 손상되지 않게 절대 끌지 마세요. 그리고 햇볕 아래 두어서 부드러워지게 해야 잘 펴지고 프레임을 끼우기 쉬워요. 특히 추운 날씨에는 풀장이 굳어있기 때문에 펼치기 전에 더 오래 녹여주세요. 이제 라이너를 펼치고 정화 필터 펌프, 즉 여과기를 놓는 곳을 정하고 풀장의 입수구와 출수구 구멍이 그곳을 향하도록 위치를 잡아줍니다. 풀장의 배수 밸브가 배수구나 하수구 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프레임은 두 가지인데요. 지름이 큰 것이 수평봉이고 작은 것이 기둥입니다. 사전에 풀장 라이너를 햇빛 아래에서 부드러워지게 하면 수평봉을 끼우기가 수월합니다. 그리고 더블유디 스프레이를 뿌리면 잘 들어가고 덜 달라붙어요. 마지막 봉이 안 끼워진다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 팁 첫 번째, 수평봉을 T조인트에 끼울 때 T조인트가 슬리브들 사이에 가운데 오도록 해야 마지막에 끼우기 수월합니다. 먼저 끼운 수평봉에 T조인트를 끼우고 반대쪽 수평봉을 끼울 때 새로 끼우는 쪽 슬리브를 반대쪽에서 최대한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팁 두 번째, 어디에서 시작하던 간에 항상 같은 방향으로 수평봉을 끼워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 T조인트와 수평봉이 겹쳐지기 때문에 그 둘을 동시에 들어 올려서 수평봉을 힘을 줘서 낮추면서 T조인트 속으로 넣어주세요.
기둥과 바닥캡을 준비하시고 기둥을 풀장 라이너 중간에 있는 벨트 루프 속으로 넣고 기둥 윗부분을 T조인트 아래쪽에 끼워주세요. 바닥캡을 기둥 아래에 끼워주세요.
T-joint가 기둥과 단단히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아래쪽으로 눌러주시고요. 모든 기둥의 아랫부분을 바깥 방향으로 당겨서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배수 밸브는 꼭 잠겼는지 확인해주세요. 드디어 완성된 모습입니다. 안전사다리 조립은 별도 영상에서 설명드릴게요. 마지막으로 물놀이할 기대를 하면서 호스로 물을 받아보세요. 풀장 바닥에 주름이 보일 거예요. 주름 펴는 팁을 알려드릴게요. 물을 처음 받기 시작할 때 풀장 안에 들어가서 풀장 벽과 바닥면 접합부를 바깥쪽으로 밀어줍니다. 풀장 바닥을 돌아다니면서 바닥의 주름을 손으로 일일이 펴줍니다. 이 작업을 물이 바닥에 완전히 찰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덮개는 먼지와 벌레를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한데요. 물을 완전히 받은 후에 덮는 편이 수월합니다. 덮개가 아주 타이트하기 때문에 한 사람은 한쪽에서 잡고 다른 사람은 풀장을 돌아가면서 덮개를 펼쳐가며 덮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끈으로 묶어주세요. 이제 인텍스 풀장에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낼 준비가 끝났습니다. 신나는 여름이 기대되지 않나요?